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린 무과금 계정 키우기 1일차를 오늘 해볼 건데, 닉네임은 무과금 계정이지만 약간 그거에 모순되게 잠보 VIP 16. 아, 이거 한 이틀 정도 모은 거야. 무과금 계정 이틀 정도 해서 받은 건데 가보자. 112 발락. 야, 이틀 동안 모아도 발락이 전부구나, 무과금은. 일단 TP가 4억 5천에 딱 봐도 맛있어 보이진 않아요, 여러분들. 무과금 팀 어떤데? 오버롤 122나 나옵니다, 여러분들. 122나 나오는데 무과금 팀 어떤데? 지렸다. 야, 이게 첫 시작이라고? 15억으로 나쁘지 않은데? 그럼 나 지금 무과금 계정 키우고 있잖아, 열심히. 근데 무과금 키우니까 되게 재밌던데? 형도 이제 스케줄을 받음 FV 이제 재개할까 생각 중이야. FV 스케줄 뭐 이제 다 받는 분위기여서 저도 슬슬 받을까 해요. 저도 이제 다시. 사실 뭐 넥슨이 이제 약간 뭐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하려는 태도를 취했고, 그 의도가 어떻든 간에 그래도 뭔가 개선하려는 의지가 보이기 때문에 저도 슬슬 FV 스케줄을 다시 받을까 합니다. 뭐 스케줄이 너무 없어서 <laughs> 받긴 해야 될 것 같아. 여러분들 스케줄 받고 있으니까 저기로 편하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스케줄 문의는 고정 링크에 언제든지 편하게 주시면은 매니저랑 제가 답장해드리겠습니다. 아, 나 그 쿠폰 안 받았는데? 그거 귀찮아서 입력 안 했어. 근데 무과금은 받아야지. 그딴 거 없이 무과금은 받아야지. 그 쿠폰 어딨어, 여러분들? 아, 끝났어? 이거 보상 꽤 달달한 것 같은데. 아, 이거를 못 받았네. 아이고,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도 무과금 해봐야죠. 무과금 계정 오늘 영상 올라갔는데 요즘 뭐 피모판이 그렇게 뭐 썩 뭐야 좀 시끌시끌해가지고 반응이 좋진 않지만 저는 그래도 무과금 계정 키우는 게 재밌기 때문에 열심히 좀 키워볼까 합니다. 저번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대로 약속한 대로 제가 좀 열심히 깨웠어요, 여러분들. 일단은 파운더스 24 여기 들어가가지고 지금 요것도 다 깨왔습니다. 요것도 지금 보상 여러분들이랑 받으려고 안 받았어. 지금 요것도 받아야 돼. 요것도 받아야 되고, 그리고 지금 이벤트 해가지고 받은 요런 거, 요런 짜잘짜잘한 보상들이랑 아카데미도 깨왔고, 아카데미도 다 깼습니다, 여러분들. 고급 과정까지. 그리고 지금 방제에 제가 무과금 계정 뭐 5주치 보상 받자 이런 식으로 써놨는데 무과금 계정 만든 지 일주일도 안 됐거든요. 웰컴 초이스 가면은 내가 지금 계정을 좀 늦게 만들어서 못 받은 게 있는데 요게 10FV로 다 살 수 있더라고. 그래서 레벨업 보상으로 이것까지 싹 사버리려고요. 그래서 한 6주차까지 제가 쭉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상 받을 거 진짜 많아서 여러분들 자, 하나씩 좀 받아볼까요? 일단 저거부터 받아보자. 아카데미 보상부터 받아보자. 아카데미부터. 이거 오늘 아침에 제가 또 일어나가지고 여러분들로 방송한다고 싹 다 깼습니다.
자, 일단은 무과금으로 여러분들 500FV 받아주고 아카데미 모범생 로고도 받아줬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거. 아, 이거 받기 전에 디데이 보상도 받자. 이것도 안 받고 <laughs> 여러분들이랑 깔라고 다 모았어. 자, 이런 거 무과금은 하나하나 되게 소중하거든요. 114 바탈라. 아, 쓰고 주는구나, 이거는. 아, 진짜? 여기서 나 드록바 이런 거 안 뜨나? 땄습니다. 이런 거 올리고 싶은데. 뭐야, 비스트 루프. 이게 중요하지. 24 퍼즐. 여기서 또 119에서 120인데 본계정에선 119짜리 마네가 떴거든요. 근데 그것도 못해도 한 2, 30억 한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진짜 달달한 거 한 2, 30억짜리 보상 받을 수 있어. 이게 내가 본계정일 땐 몰랐는데 무과금에서 2, 30억짜리를 준다는 것 자체가 되게 혜자더라고, 여러분들. 우리 시청자분들 마음에서 한 번 더 좀 헤아리면서 이벤트를 참여를 했습니다. 이것도 받고. 근데 이거 어째 114밖에 안 뜨냐? 116짜리 떴네. 와히. <laughs> 기분이 좋으신가봐요. 와히. 기분 좋으시잖아. 와히 선수 나왔고, 이거 다 까주면은 이게 열리죠? 119에서 122짜리. 여기서 좀 좋은 게 떠야 되는데, 무과금이기 때문에. 가자. 아, 여기서 안 뜨면 13억이라고? 잘 떠야 된다, 제발. 어? 오스트레일리아? 공미. 뭐지? 바움가르트너 이런 거 같은데? 120짜리인데? 바움가르트너 120이면은 아, 22억. 아, 좀 아쉬운데? 22억 4천? 120짜리인데 20억밖에 안 해? 그래, 뭐 근데 솔직히 무과금이니까 뭐 무과금인데 20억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? 무과금에서 20억 정도면은 잘 떴다. 지금 내가 본캐가, 아니 뭐래, 무과금 계정이 지금 19억인데 20억 정도면은 잘 떴죠, 여러분들. 교환하자고? 교환하면 뭐 주는데? 15억 주네? 못 떠도 15억이구나. 119에서 125. 내가 지금 어차피 VIP 등급이 낮아서 수수료 떼이면은 10억도 못 받을 수도 있거든? 괜찮은데? 이거 교환 돌리는 게 나을 수 있겠다. 부계라서 수수료 많이 떼가서 이런 거는 그냥 교환 돌려서 순치피 먹는 게 훨씬 이득이야. 여기서 이상하게 선수만 안 뜨면 돼. 오! 게이득! 이러면 여러분들 게이득이죠? 18억 7,500. 잘 떴습니다. 이러면은 하는 것보다 훨씬 잘 떴어요. 그리고 우편함에도 보상 쌓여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이것도 제가 한 3일 정도 모은 보상인데 이것도 다 받아보도록 할게요. 여기도 FV랑 뭐 이것저것 섞여 있을 텐데, 자, 보상 받으면은 과연 3일치 보상 뭐야, 즐라탄인가? 아닌데 융베리? 114 융베리네. 114 융베리. 뭐 불강제랑 코인이랑 3천만 DP. 지금 수브 많이 주고, 수브 되게 많이 줬죠, 여러분들. 엔소페랑, 뭐 별로 뜬 건 없네 생각보다. 엔소페는 이거 풀참에서 얻은 거고, 생각보다 뭐 뜬 게 없긴 하네요. 지금 내가 1주차부터 안 받은 게 있어서 요거 10FV로 싹 다 구매를 해야 됩니다. 일단 이거 1주차부터 제가 5주차까지 보상 다 받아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이거 5주차 먼저 사라고요? 왜? 5주차를 먼저 사야 되는 이유가 있어? 어차피 나 이거 550FV면 충분히 다 살 것 같은데? 이거 설마 뭐 개수 제한 있어요? 여러분들? 아, 이거 먼저 받자고? 아이, 깜짝 놀랐잖아. 나 이거 설마 개수 제한 있는 줄 알고, 아, 좆됐다 라는 생각을 들었잖아. 요거 3개랑 1주차를 다 받았나? 1주차도 좀 남았거든요. 저건 나중에 받을게요. FV가 좀 모자라서 FV 영끌한 다음에 가자. 야, 144개 있는데? 갑니다, 여러분들. 5주차 보상은 아니고 한 4주차 정도 보상을 이제 모아왔는데 4주차 보상 한 번에 받아보겠습니다. 야, 이거는 좀 기대된다. 이거지, 이거지. 가자. 여기서 좀 맛있는 거 뜨나? 일반 멕시코 스트라이크 우고 산체스 116짜리인가? 아, 116짜리도 안 주는구나. 에르난데스 113짜리? 생각보다 별론데? 400만 코인에다가 강제 많이 준다. 강아지를 없었는데. 아, TP 4억에. 스부 되게 많이 주죠? 스부 있고, 오, 진제가 맛있긴 해, 확실히. 진제랑 조타랑 뭐 짜잘짜잘하게 뭔가를 많이 주긴 한데 생각보다 맛이 없네요, 여러분들. <laughs> 야, 이게 그래, 물론 나쁘지 않긴 한데 엄청 맛있다 이런 느낌은 아니다, 확실히. 뭐 되게 짜잘짜잘하게 많이 주는 건 좋다. 그래, 일단은 받았고, 지금 여러분들 지금 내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스부 레벨업 이거 해야지 또 FV 얻을 수 있습니다. 스부 노가다 뭐야, domination 스부가 이걸로 바뀌었네. 아무튼 이거 스부 레벨업 좀 해야 되니까 노래 틀고 가자. 자, 여러분들 스부 노가다 달려봅시다.